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자일리톨 휘바휘바 광고가 핀란드의 문화를 완전히 왜곡해서 우리나라에 전달했다는 이야기 해드렸었는데요. 한번 이렇게 인식이 생겨버리니 핀란드 하면 자일리톨과 휘바휘바 초록옷을 입은 할아버지밖에 생각이 안 나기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사람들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고 역사에 남은 광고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코카콜라 산타입니다. 롯데엔 휘바휘바 할아버지가 있었다면 코카콜라엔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는데요. 산타클로스는 성 니콜라오라고 하는 주교로부터 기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12세기에 프랑스의 수녀들이 성 니콜라오의 축일 전날인 12월 5일에 가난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기 시작한 것에서 유래했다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축일인 12월 6일엔 유럽의 국가들에선 가족 중 한 명이 성 니콜라오 분장을 하고 나타나 착한 어린이를 칭찬하고 나쁜 어린이는 혼내주는 전통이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그러다 유럽 사람들의 아메리카로의 이주가 활발해지고 19세기에 크리스마스가 전 세계에 알려지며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이 생겨났다고 하는데, 초창기 산타는 당나귀를 끌고 다니기도 하고 염소를 타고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산타가 순록이 끄는 썰매를 타고 다니는 모습은 1822년 클레멘트 무어가 쓴 성 니콜라스의 방문이라는 시가 효시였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만 하여도 굴뚝을 타고 다니기 위해 호리호리한 산타가 국룰인 데다가 초록옷을 입기도 했었는데, 1863년 미국의 만화가인 토마스 나스트가 처음으로 한 잡지에 산타클로스 삽화를 그리면서 뚱뚱한 산타 할아버지가 대세로 자리 잡았다는데요. 전형적인 미국 할아버지 모습의 산타였습니다. 게다가 토마스 나스트는 뜬금없이 산타가 사는 곳을 북극이라고 했다는데, 지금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북극에서 사는 걸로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있기도 합니다. 이때만 해도 산타는 또 까만 옷이었는데요. 미국의 음료 회사인 화이트락사가 1915년과 1916년 이렇게 산타가 그려진 광고를 내면서 처음으로 광고에 산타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24년에는 아예 컬러로 빨간 옷을 입은 산타 이미지를 처음으로 광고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를 본 코카콜라가 빨간 옷의 산타가 코카콜라와 어울린다고 생각해 라이센스를 사버렸고, 그렇게 1931년에 최초로 산타클로스 이미지를 만든 코카콜라 광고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코카콜라는 겨울마다 매출이 줄었었는데 이 이미지 하나로 겨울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이 산타가 대박이 나자 코카콜라에선 아예 본인들이 산타 이미지를 최초로 만들었다며 빨간 옷은 코카콜라의 로고, 흰 수염은 콜라의 거품을 표현한 것이라고 했다고도 합니다. 코카콜라의 산타 대박으로 지금도 전 세계에서 크리스마스만 되면 뚱뚱한 할아버지들이 빨간 옷을 입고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은근히 미국엔 광고로 인해 생활 방식이 바뀐 역사들이 많은데요. 1900년대만 하여도 캘리포니아에서 수확하는 오렌지가 수요에 비해 너무 많아 농부들이 오렌지 나무를 베어내는 사태까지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오렌지 농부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 알버트 레스커라는 광고업자를 찾아갔고, 그는 캘리포니아에 2천여 명 되는 농부들이 재배하는 오렌지를 썬키스트라는 이름으로 브랜드화 시킵니다. 게다가 오렌지를 그냥 까먹지 말고 주스로 마시도록 홍보까지 하는데요. 오렌지를 주스로 만들려면 오렌지 두세 개가 필요했기에 훨씬 더 많은 오렌지가 팔릴 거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오렌지즙을 짜서 아침에 주스로 먹는 것이 건강한 습관이라는 인식까지 심어주며 지금도 미국인들은 아침에 오렌지 주스를 먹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1920년대까지 미국인들은 빵과 오렌지 주스 혹은 커피를 아침으로 먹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엔 비치넛이라는 식품회사가 베이컨 매출 하락으로 큰 위기를 겪었고, 비치넛 사장은 버네이즈라는 광고인을 찾아가 회사를 살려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때까지만 하여도 베이컨은 미국인들에게도 친근한 음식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버네이즈는 미국 의사들의 말을 빌려 하루 중 아침 식사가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중요성을 강조했고, 아침 식사로는 베이컨과 계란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게 좋다는 소문까지 퍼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이컨을 먹는 게 real American breakfast라는 광고를 했다는데요. 점점 미국인들은 아침에 베이컨과 달걀, 우유 같은 고단백 음식을 먹었고, 그게 지금의 American breakfast라는 메뉴가 대중화된 계기라고 합니다. 게다가 당시에 미국인들은 대공황이 오며 다이아몬드를 많이 찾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물론 그때도 다이아몬드는 고가에 사고 팔던 보석이긴 하지만 환급률이 높은 금이 더욱더 높은 투자 가치를 보장받고 다이아몬드는 점점 떡락했었다고 하는데, 다이아몬드의 독점 업체인 드비어스에서는 갑자기 연인에게 다이아몬드를 선물하라며 다이아몬드는 영원하다는 광고를 합니다. 이 광고 이후 많은 미국인들이 결혼할 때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물하는 문화가 생겼으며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결혼 반지하면 다이아몬드로 맞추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광고로 인해 문화가 바뀐 나라로 일본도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꼭 치킨과 케이크를 사 먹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크리스마스를 퍼뜨렸던 미국인들은 크리스마스 때 칠면조 고기에 eggnog을 먹는다고 하는데요. 전쟁이 끝난 후 일본에 주둔하던 미국 병사들이 케이크를 장식하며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모습을 본 일본인들이 케이크를 먹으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게 미국의 풍습이라고 생각했고, 게다가 미국에서 과잉 생산된 밀을 일본에 엄청나게 팔기 시작하면서 일본에서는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사 먹었고 지금의 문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의외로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먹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일본인들은 미군들에게 미국 본토에서 냉동 칠면조를 보내주는 것도 봤다고 하는데요. 크리스마스 하면 칠면조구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일본엔 칠면조가 거의 없었고 한 마리에 일반인 월급의 3분의 1 정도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인 기분이라도 내기 위해 닭을 구워 먹었다는데요. 그러다 1970년에 KFC 1호점이 생겨나면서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에 KFC 치킨을 먹는다는 소문을 냈는데 이 소문이 일본인들을 사로잡았고 지금도 크리스마스만 되면 당연하다는 듯이 일본인들은 KFC 치킨을 사 먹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사람들의 인식을 바꾼 광고들은 은근 많은데요. 대표적인 광고가 맛그린의 MSG 광고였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미원의 대상과 다시다의 제일제당이 조미료 시장을 양분하고 있었는데 LG화학에서 맛그린이라는 제품을 내놓으며 화학 조미료를 넣지 않았다는 광고를 합니다. 하지만 MSG 자체가 화학 조미료가 아니었고 심지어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이 광고는 MSG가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악마의 가루 같은 느낌을 주었고 실제 미원과 다시다의 매출에 큰 타격을 입히기도 합니다. 이 느낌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MSG는 나쁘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맛그린은 광고 시정명령을 받기도 하였고 제품도 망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거의 모든 라면에서 MSG가 빠지고 맛이 달라지는 등 MSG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식약처에서는 MSG 무첨가라는 용어를 사용 금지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프렌치 카페를 출시하며 남양에선 카제인 나트륨이라는 성분을 악의 축인 것 마냥 묘사하는 광고를 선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사람들이 카제인 나트륨을 나쁜 성분으로 인식하며 매출에 타격을 입은 동서에선 탈지 분유 첨가 제품인 맥심 화이트골드를 내놓기도 했었는데 카제인 나트륨 역시 인체에 무해한 성분이었고 심지어 남양의 분유에도 카제인 나트륨이 들어가 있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SK텔레콤의 월드컵 광고입니다. 2002년 월드컵을 하기 전까지만 하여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월드컵을 집에서 보거나 식당에서 함께 보는 정도였는데요. 직관을 가더라도 꽹과리를 치는 정도가 전통 응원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2002년이 되며 SK텔레콤에선 월드컵 응원 캠페인을 하는데요.
저도 붉은 악마가 되었습니다.
한석규가 나와 붉은 악마 응원을 가르쳐주는 광고를 만들어서 틀었고 이때 처음으로
붉은 악마 응원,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먼저 박수 5번, 양손을 쭉 펴고
이라는 응원 방식이 전파를 탑니다. 굉장히 쉬운 동작에 사람들은 금방 익숙해지는데요. 2탄으로 오필승 코리아 노래까지 가르쳐줍니다.
따라해보세요. 두 팔을 쭉 펴고
두 팔을 쭉 펴라고 하는데요. 이 광고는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축구 응원의 방식으로 인식되었고, 우리나라가 4강까지 가는 동안 거리 응원 역시도 신드롬을 일으키며 지금도 축구 응원 방식 국룰로 널리 쓰이고 있기도 합니다. 예전에 에이스 침대에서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라는 캠페인을 했다가 대박이 나고, 정말로 다음 중 가구가 아닌 것은 이라는 초딩 시험에서 침대를 많이 골랐다는 썰이 퍼지기도 했는데요. 광고 하나 잘 만들면 말 그대로 역사를 바꾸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